오, 오, 야, 그 옛날 그 학교 다닐 때 그 냄새야. 어, 야, 자연들, 어, 나무 안녕? 어, 안녕, 소나무. 어, 여기구나. 나무도 꽃도 너무 예쁘고요. 학교도 너무 정다워요. 자, 그런데 여러분, 학교가 내 꿈을 이루어준다? 자, 상상만으로 그리던 나의 미래를 이 학교라는 공간에서 이루어나가는 우리 학생들과 이미 이루어나간 선배 멘토들을 만나보는 시간이죠. 바로요, 스쿨 오브 드림. 자, 그래서 제가 오늘 울산의 특성화고 울산 생활과학고등학교를 찾아왔는데요. 이 학교에는 어떤 멋진 학생들이 있는지 만나러 가보시죠. 휘리!
안녕하세요. 생활과학고등학교 조리과에 재학 중인 삼 학년 이 반 반장 김은혜입니다.
울산생활과학고등학교 삼 학년 이 반에 재학 중인 정재형입니다.
안녕하세요. 저는 울산생활과학고등학교에 재학 중인 삼 학년 이 반 서원정입니다.
여러분 반갑습니다. 안녕하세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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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야, 우리 또 반장이라는 은혜 씨 여기 배지가 초롱 있어요. 요거 다 이렇게 자격증.
네. 네, 자격증 따가지고 학교에서 배지를 수여받은 거예요. 네.
오, 야, 역시 반장 배지는 클래스가 좀 다른데 조금 자랑해 줄까요? 뭐 시작 전에.
제빵 자격증, 그리고 한식, 양식, 중식 이렇게 있고 세 개를 따면 이렇게 마스터 이렇게 배지를 수여받았습니다.
자, 일단은 우리가 울산생활과학고등학교 조리과 학생들 힙한 친구들로 함께 하고 있는데 일단 조리과가 어떤 학과인지 모르는 사람들도 있을 거예요. 그걸 대표해서 누가 우리 조리과는 이러한 학과입니다라고 좀 해, 말해줄 수 있을까요?
저희 생활과학고등학교 조리과는요, 먼저 제일 대표적인 조리로는 제빵, 한식, 양식을 토대로 중식까지 배울 수 있고요. 나머 이제 또 다른 걸로 바리스타까지 자격증을 취득할 수 있는 학교이며, 이게 조리에 관해서 되게 커리큘럼이 잘 되어 있는 학과라고 생각합니다.
요구사항 봅니다. 첫 번째 요구사항. 자, 배합표에 각 재료를 계량하여 재료별로 진열하시오. 몇 분이죠, 오늘? 구 분 안에 계량해야 됩니다. 자, 오늘 반죽은 무슨 법? 스트레이트법으로 제조하시오. 중간 발효된 거를 가볍게 눌러가지고
본교는 세 개 과가 있습니다. 보건과랑 조리과, 그리고 사무행정과 이렇게 있는데, 그중에 조리과가 네 반이 있는데 조리과 학생들이 어, 일 학년 때부터 실습을 통해서 아주 많은 실력을 어, 쌓고 있습니다. 그 결과 중에 하나로 어, 작년에 전국 기능경진대회에 나가서 어, 제과 부분의 동메달, 제빵 부분의 동메달을 갖다가 어, 이루는 그런 쾌거를 이루었습니다. 우리 학생들 실력이 아주 뛰어납니다. 자랑하고 싶습니다.
중학교 때 이런 조리과를 좀 들어가야지라고 생각을 했던 거예요, 우리 친구들은?
네.
네.
어, 진짜? 어, 우리 재영 군부터 어떻게?
우리 삼촌분께서 일본에서 요식업을 하셔가지고 이제 삼촌을 통해서 요식업의 꿈을 가지게 되었고 이제 일찍이 조리에 대해서 배워야겠다 생각을 하고 울산생활과학고등학교에 진학하였습니다.
아, 저는 밀가루를 엄청 좋아해서 이제 밥보다는 밀가루를 주식으로 먹고 있는데 이제 울산에서 제과 제빵을 배울 수 있는 곳이 생과고라고 들어서 이제 제빵 배우려고 생과고로 진학하게 되었습니다.
나 얼만큼 빵을 좋아한다.
저 케이크 한 판 혼자 다 먹을 수 있고요.
어. 오!
<laughs> 저 빵집 케이크 한 판 먹으려고 빵집 세 개 한 시간 동안 돌아다녔어요.
이왕 먹을 케이크 정말 맛있는 거 먹어야 되니까.
네.
저는 중학교 시절에 이제 조리에 관한 꿈이 없이 방황을 하다가 이제 제가 그나마 자신 있어 하고 저 먹는 거를 또 되게 좋아하거든요.
음, 음,
그래서 제가 특성을 잘 살릴 수 있고 그래서 거기서 또 공부도 열심히 하고 자격증도 따서 제 좋은 곳에 취업할 수 있도록 여기 학교를 선택하게 되었습니다.
음. 야, 아니 뭐 우리 학생들이 너무 똑부러지게 나의 진로를 이미 중학교 때부터 정해져서 딱 여기 목적하에 온 거잖아요.
네.
너무 멋져 보여요.
저 이제 삼촌이 이제 자신의 가게를 이렇게 차려가지고 자신이 이렇게 아이디어도 이렇게 내시고 음식도 직접 하는 모습을 보고 저도 나만의 이렇게 창업을 할 수 있었으면 좋겠다라는 생각에 음식에 대해서 좀 배워야겠다 생각을 했었습니다.
편견이라면 편견, 약간 이런 것들이 있는데 그게 아니고 저는 정말 당당하게 이 일을 전공을 하고 싶습니다 해서 온 친구들이기 때문에 그 다짐이, 그 목표가 더 빛나는 것 같아요.
저 사실 중학교 때부터 공부를 막 심하게 잘하진 않았는데 이제 그래도 상위권에 머물러 있었어요.
음.
근데 이제 이제 부모님께 이제 마음을 잡고 조리과로 가겠다, 특성화고, 특성화고를 가겠다 했는데 부모님께서 이제 그냥 공부로 가는 게 낫지 않겠냐, 그래서 되게 반대를 살짝 하셨어요. 그래서 제가 안 되겠다고, 도저히 인문계를 가서 공부를 너무 열심히 해서 좋은 대학 갈 수 있는 자신이 없어서 부모님께 설득을 해서 이제 조리과로 입학하게 되었습니다.
어, 저는 이제 가족간 아닌데 친구들이 이제 고지 동구까지 가서 하냐 이런 식인데 이제 저는 인문계보다는 이제 생과고나 이런 특성화고 훨씬 좋은 이유가 이제 서서 더 힘들지만 이제 뭔가를 배우는 성취감도 있고 하니까 취업 나가면은 애들은 이제 대학 가려고 공부할 때 저희는 직접 사회에 먼저 뛰어들어서 먼저 사회를 경험할 수도 있고 해서 애들이 이제 취업 몇몇 나간다 이러면은 부럽다, 난 언제 취업하냐 이런 식으로 해서 특성화고가 이제 인문계보다는 훨씬 좋은 것 같아요.
반죽을 둥글리기 시작하는데요. 자, 왼손은 쫙 펴고 네, 천천히, 천천히. 자, 얘들아, 팔자형으로 시작하면. 야, 내가 아까 펼치라 했지.
빵 좋아하니까 이제 내가 막 먹는 빵이 이렇게 만들어지는구나 하고 알 수 있는 점이 재밌는 것 같아요. 그 만들어지는 과정을 아니까 어, 여러 사람들이 고생하는구나도 알고 이제 아, 이만한 가격 충분히 이해한다 이런 것도 있는 것 같아요.
제빵을 학교에서 의무검정이라는 걸 치는데 보통 제빵이라는 과목을 제일 많이 쳐요. 이때 혼자 개인으로 준비해서 가는 것보다 학교에서 선생님들이 도움을 주시고 저희 애들끼리 다 같이 하니까 좀 더 열심히 하는 것 같고, 그래서 제빵 의무검정 합격도 이제 팔십 퍼센트가 넘어가지고 되게 좋았던 것 같아요.
다 예, 책방 학생들 그냥
연수했어요. 어, 수업 실습하는 거는 실습하는 게
어, 최근에 그 특성화고등학교와 마이스터고를 갖다가 비교를 하자면 독일의 사례를 가지고 와서 명장을 통해서 교육을 하는 그런 학교라고 할 수 있고요. 그 다음에 본교와 같이 이런 그 특성화고등학교의 어떤 형태는 그 본인들의 그 특기와 적성을 살려서 어, 취업을 우선적으로 어, 목적을 하는 그런 학교라고 할 수 있습니다. 아, 그래서 예전과는 아, 학력이나 어, 실습이나 취업 위주 어떤 이런 식으로 구분을 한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아, 이렇게 열심히 꿈을 탁 품고 달려가잖아요. 그 달려가는 그 길쯤에 우리가 좀 가고 싶어하는 그 길에 있는 선배님이 있거든요.
아, 오시죠, 오시죠. 야, 우리 오늘 멘토, 와, 멋지게 또 이렇게 유니폼 입고 오셨단 말이에요. 여러분 박수 한 번 더 보세요.
와우.
네, 저는 예, 울산생활과학고를 졸업한 이제 탁성찬이라고 합니다. 현재는 베이커리에서 이제 생산 파트 근무하고 있습니다. 브이로그를 찍게 됐는데 아, 이게 이런 게 처음이라서 되게 어색하네요. 이런 식으로 낙엽 모양이 돼요. 제일 잘 나가는 소금빵.
자, 우리 탁성찬 선배님은 지금 이렇게 현재 그럼 베이커리 쪽으로 근무를 하고 있는 거잖아요.
네, 네네.
뭐 어떤 주 업무 담당이 어떤 건지 좀 물어볼 수 있어요?
현재는 이제 베이커리에서 생산 쪽에 빵 성형을 담당하고 있어요.
오?
오.
우리 후배들이 멘토에게 궁금했던 것들 빠밤 물어볼 수 있다, 이런 것들 뭐든 좋아요. 전공과 관련해서도 질문 좋고요. 재영 군부터 한번 질문 해볼까요? 멘토.
선배님의 직장에 들어가려면은 어떻게 해야 되나요?
네.
오.
아,
준비해야 될 거나 그런 거.
베이커리는 어, 웬만해서는 인력이 좀 부족할 때가 많아요.
네.
아무래도. 그래서 본인이 하고자 하는 의지가 있으면은 일단은 크게 가진 것이 없어도 베이커리는 아무래도 좀 육성 위주의 사업도 하고 있기 때문에 네, 그래서 가면서 <clears throat> 가서 회사에 가서 일을 배운다는 식으로 어, 그렇게 해서 취직을 할 수도 있어요.
오. 네. 어.
저희가 실습, 현장 실습을 삼 개월 나가잖아요.
네네.
그러고 보통 한 일월이나 그때부터 취업으로 바뀔 때가 있는데 현장 실습이랑 취업은 차이가 큰가요?
네, 그쵸. 어, 현장 실습 때는 아무래도 업무를 그렇게 많은 양을 주지는 않아요. 아무래도 실습 기간이다 보니까 한정된 업무를 주게 되고요. 어, 취업을 하게 되면은 그때부터 이제 본격적으로 업무를 하나하나씩 주게 되니까.
빵 남은 거 있잖아요. 먹을 수 있어요, 혹시?
네네. 어, 뭐 간혹가다 먹을 수는 있는데 저희 회사 같은 경우에는 이제 남은 빵들을 이렇게 모아서 사회에 기부를 해요.
어.
오.
그렇기 때문에 웬만해서는 남은 빵들이 이렇게 잘 생기진 않아요.
오. 그 외에도 좀 궁금한 게 더 있을까요, 우리 친구들?
네, 저 있습니다.
음.
그 설탕공예는 혹시 어떻게 하시나요? 어떻게 배웠나요?
어, 설탕공예는 이제 대회를 나가게 되면서 대회에서 설탕공예를 하, 무조건 해야 돼요. 학교에서 이제 학교 대표로 이제 전국 기능경기대회 나가게 되면서 이제 배우게 됐어요. 설탕공예.
저예요.
더 높은 자격증이죠. 아무래도 취업할 때 도움이 되니까.
이거는 사기 제거제. 설탕공예는 제과에서 고급 기술로 분류되는 기술 중에 하나고요. 보통 디저트의 장식이나 뭐 대형 <clears throat> 연회에서 이제 centerpiece, 이제 가운데를 장식해주는 조형물로 활용을 하게도 되고요. 이제 제과 기술에서 이제 이 제과인이 얼마만큼의 손기술을 가졌다라고 보여주는 그런 기술이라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 저는 이제 제 꿈을 펼치고자 이렇게 좀 특성화고에 진학을 했고, 근데 이제 처음에 보시던 친척분들이 약간 왜 공부하지 거기로 갔었냐 이런 인식은 있었어요. 근데 제가 더 열심히 했죠. 그래서 학교에서 더 노력을 많이 해서 나중엔 그 인식을 바꿀 수 있는 계기가 많이 마련이 됐어요.
멋진 사회인이 되기 위해서는 학교에서 열심히 준비하고 나가야 되잖아요. 우리 선배님 혹시 학교 다닐 때 학교에서 지원 같은 거 약간 좀 뭐가 있을까요?
네. 네.
이렇게 저 기억에 남았던 게 있을까요?
어, 저 같은 경우는 이제 대회에 나갈 때, 어, 대회 나가는 걸 좀 적극 지원해 주셔가지고 학교에서 그 덕에 이제 대회에서 입상도 하고 그 덕에 이제 대학교 장학금 받으면서 다녔어요.
어, 음흠. 음. 음.
음.
아, 뭐 인턴십도 있고 뭐 교육도 받고 그런 것도 있었죠.
음, 네. 네, 맞아요. 뭐 호주도 보내줬었고.
아, 호주.
네.
어, 호주 하니까 생각나는 게 여기에 있는 두 친구 은혜랑 재영 군도 뭐 좋은 소식이 있어요. 어떤 거죠, 은혜야?
저희가 이제 울산에서 열다섯 명을 호주에 보내주는데 각 학교에서 최대 네 명까지 갈 수 있는 기회를 저희가 가게 돼서 너무 좋네요.
어. 어.
저희가 이제 호주에 가게 되면 삼 개월 동안 영어 교육을 받고 업체에서 이제 실습을 하게 되는데요. 이제 삼 개월 동안 적응을 하고 업체와 계약을 해서 제빵으로 가도 되고, 요즘 호주에는 한국 음식이 유행이 많아서 한국 조리로 가도 되고 여러 방향이 있어요. 네, 이렇게 삼 개월 후 업체와 계약해서 이제 이제 정식 취업이 되면 이제 계속 사는 거예요, 호주에.
어, 그럼 졸업도 안 하고 가서 그냥 계속 사는 거예요?
네, 졸업식도 못 와요, 이제.
그 빠이빠이도 안 하고? 어머머, 생이별 아니에요, 이거는? 아니, 선생님 괜찮은 거 맞아요, 우리 애들. 어, 아니, 근데 어쨌든 너무 좋은 지원 혜택이네요.
무섭긴 한데 이제 글로벌 취업이라서 가면 저 취업을 한다기 목표보다는 글로벌로 일단 제 생각을 넓히고 싶어서 가는 거라 네, 무섭지만은 도전해봐야 될 것 같아요.
호주에서 제빵도 좋지만 저는 한국 조리를 제일 먼저 하고 싶어서 한국 조리를 하고 이제 현지에서 저만의 퓨전 음식을 만들어서 제 가게를 차리는 게 목표예요.
일단 그동안 우리 원전양은 우리 생각으로 지켜야 되잖아요.
네.
어, 어떤 마음으로 이제 딱 오 개월 이제 임할 것 같아요?
어, 아무래도 이제 취업 나가는 애들도 있고 이제 호주 가는 애들도 있다 보니까 학교에 남는 애들이 몇 명 없는데 이제 그 친구들하고 이제 실습도 또 열심히 하면서 배울 거 애들은 이제 사회에 먼저 뛰어들었을 때 저희는 남은 거를 이제 마저 배우고 애들한테 합류해야죠.
예, 우리 학생들에게 해주고 싶은 얘기는 어, 꿈과 희망을 버리지 마시고 먼저 우선 선취업을 하고 난 이후에 아, 본인들이 하고 싶은 공부가 있다라고 하면 어, 충분히 어, 뒤에라도 할 수 있기 때문에 어, 꿈을 쫓아서 본인들이 적성에 맞는 하고 싶은 그런 그 실습을 통해서 어, 취업을 우선적으로 했으면 좋겠습니다. 공부는 취업하고 난 후도 충분히 가능하기 때문에 진학에 대한 어떤 부담감은 떨치고 어, 본인의 특기와 적성을 살려서 어, 공부를 했으면 좋겠습니다.
지금 이 특성화고에서 기술을 배워서 나가는 학생들이잖아요. 결코 다른 일반계나 뭐 다른 곳에서 진학을 하는 사람으로 뒤처지지 않아요. 오히려 더 뛰어났으면 뛰어났지. 그거에 대한 좀 자부심을 가지고 앞으로도 더 훌륭하게 기술을 좀 연마할 수 있는 사람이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확실히 이제 열여덟보다는 열아홉 살이다 보니까 훨씬 사회에 더 가까워져서 좀 떨리고 긴장도 많이 되는 것 같아요. 카페에서 알바도 해보고 싶고 이제 최종적으로는 결국엔 그냥 제 카페를 차리는 게 목표이기도 해요.
학교에 있는 이 삼 년이 다 끝은 아니잖아요. 그래가지고 목표나 이런 거는 목표나 이런 걸 학교에서 다 채우지 못했더라도 이제 졸업하고 나서도 채울 수 있는 거니까 이제 너무 부담 갖지는 마시고 그 뚜렷한 방향성이 없다면 이제 특성화고나 마이스터고를 진학하는 것도 나쁘지 않다고 생각합니다.
특성화고라고 해서 못하지도 않고 그렇다고 막 뛰어난 학교는 아니지만 자기 하는 거에 따라서 충분히 실적이 나오는 학교인 것 같고 정말 열심히 하려면 와서 해도 좋을 것 같아요. 네.
내 꿈을 이뤄주는 학교 스쿨 오브 드림!